네, 경희 필레타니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비만세포증의 치료 원칙과 치료 방법, 또 치료 시 주의사항들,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리고 비만세포증에 대한 전반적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거 꼭 한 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비만세포증의 정의, 원인, 분류, 특징적인 증상, 또 발생 기전 및 궁금증, 그거 다 설명을 했으니까요. 좀 보지 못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전편의 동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걸 보고 나서 오늘 이 비만세포증의 치료 원칙과 치료방법, 주의사항을 또 시청해 주시면 하나의 비만세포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비만세포증의 3대 치료 원칙이 있죠. 낮아져 있는 심부온도는 반드시 높여야 됩니다. 이래야만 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고 또 정상적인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세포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은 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병과 싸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심부 온도를 높여야 되는데 이때 피부 온도를 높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는 거예요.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피부는 더 예민해지고 피부는 발적, 염증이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양방에서도 이 스테로이드 제제나 면역 억제제나 항암제 같은 경우도 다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해서 이 피부 온도를 낮추는 약을 쓰는 겁니다. 피부 온도. 피부 온도가 낮아질 때는 바로 눈으로 확인이 가능해요. 염증, 통증, 해열이 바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약을 드시면 믿음이 가버려요. 왜? 내가 느끼고 보고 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그러한 약들은 심부온도까지 낮춘단 말이에요. 근데 심부온도는 측정하기 어려운 온도입니다. 대부분 병원에서 측정하는 온도는 피부온도입니다. 피부온도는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먹고 나서 바로 떨어져서 염증이 진정되고 통증이 진정되고 고열이 정상적인 체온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믿어버리는 거예요. 바로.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심부온도가 내려가는 것은 정말 문제이고, 그래서 약물의 부작용이 반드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약물의 부작용 반드시 읽으셔야 됩니다. 나한테는 해당되지 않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반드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피부 온도를 낮춰야 되는 것은 맞지만 피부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심부 온도까지 낮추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명심 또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줘야 됩니다. 모공이 닫힐 때는 심장에서 먼 쪽부터, 손발 끝에서부터 닫혔지만 모공이 열릴 때는 심장에서 가까운 데서 먼 쪽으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럼 열 에너지가 골고루 이렇게 분산, 방출이 되고 열 에너지가 중첩 교차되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중첩 교차된 부위에 피부 온도가 확 올라가 있는데 이 현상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피부 온도가 내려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모공이 열릴 때만 피부 온도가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모공을 열기 위해서 찜질방 사우나를 가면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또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시 열 에너지는 내 몸속 내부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방출이 될 수 있도록 치료를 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외부에서 열을 가해서 모공을 열고 심부온도를 올리는 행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에너지의 방향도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대원칙 꼭 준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 대원칙이 하나라도 어긋나면 치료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고 또 치료가 잘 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은 또 내원하게 되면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립니다. 이 동영상에 있어서는 너무 이해가 상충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구체적으로는 제가 일부러 설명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그건 좀 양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꼭 좀 양해를 해 주시고, 한의원으로 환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그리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내가 너무나 많이 당했어요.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한의원으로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설명은 좀 안 드리고 있다라는 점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이제 방법, 네 가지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한방의 약물요법, 식이요법, 생활요법, 운동요법이 있는데, 한방의 약물요법에 있어서는 심부온도를 이제 적극적으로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24시간 내내. 이제 그러한 약효들이 있는 약재들이 많아요. 그래서 온중산한, 속의 온도를 올리고 찬기운을 발산시켜주는 약재를 쓰게 되고, 또 피부의 염증을 치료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피부 온도를 내려주는 청열 해독지제를 쓰게 되고, 또 모공을 열어서 열을 분산시켜주는 발한 해표지제를 쓰게 됩니다. 그러한 대표적인 약재가 저희 한의원에서는 피레토탕이나 피레토환이 있고요. 자, 그리고 식이요법도 중요하잖아요. 음식이 약입니다. 독이 되는 음식은 피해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독이 되는 음식이 있나요? 있습니다. 있어요. 너무나 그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 pH가 낮은 음식들, 점성이 높은 음식들, 이런 것들은 다 영향을 줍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생활요법도 중요한데 내가 어떤 조건에서 어떻게 생활해야만 내 몸이, 내 세포가 정상적인 일을 할 수 있을까를 저희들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부온도를 올려주고 피부온도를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그런 생활 환경에서의 섭생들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은 인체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식이요법도 저 같은 경우는 영양학적 관점이 아닙니다. 절대로 세포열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식이요법도 설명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영양이 풍부하면 다 좋은 음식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요법인데, 지금 이제 겨울이잖아요. 좀 실외에서 운동하는 거는 좀 지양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좀 실내에서 운동을 하고, 또 운동을 할 때 땀이 좀 흠뻑 나면 제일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대신에 막 추운 물에서 수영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삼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치료 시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소화가 잘 되고 분해가 잘 되는 음식을 먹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딱딱한 음식, 질긴 음식은 피해 주셔야 되고, 자, pH가 낮은 이 산성식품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pH가 낮을수록 순간적으로 열이 폭발합니다. 모공은 닫혀져 있고 열은 쏠려 있는데 폭발하는 음식을 막 먹어버리면 그때는 열이 더 쏠려버립니다. 그럼 피부 온도는 더 올라가니까 염증은 더 심해지는 거예요. 술 같은 게 pH가 낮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산화제, 방부제, 보존제, 점증제와 같은 이렇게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가공음식 상당히 조심하셔야죠. 뭐 보존 기간을 오래 하기 위해서 이러한 물질들을 첨가하잖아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될 거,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물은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약이든 양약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그런 약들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찬물, 찬 공기도 멀리 해줘야 되겠죠. 특히 겨울에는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루 세끼 먹는 것을 생활화해야 됩니다. 우리가 두 끼를 먹으면 심부온도가 조금 내려가고, 한 끼를 먹으면 더 많이 내려가고, 굶으면 죽습니다. 왜 죽어요? 영양실조로 죽는 거예요? 아니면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죽는 겁니까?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죽는 겁니다.
체온이 먼저입니다. 열 에너지 공급량이 줄어들 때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심부온도를 입체적으로 생각하셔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비만세포증에 대해서 또 색소성 두드러기에 대해서 좀 길게 세 편에 걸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꼼꼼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차근차근 좀 이해를 해 보시고요. 자, 우리가 환자분이나 환자 보호자분들은 저희 한의원으로 내원을 하시거나 또 전화를 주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